이것도 연구를 해봐야겠네. 자, 이게 잠깐만, 잠깐만. 혹시 있을지도 몰라. 자, 큰 소리로 따라하십시다. Destination. 자, 목적지, 도착지. 자, improve. 자, 중요한 단어입니다. 영어 씹어먹고 싶으면은 학교 올라가서 이런 거 알아놔야 됩니다. 향상 되다, 개선하다, 뭐 나아지다 아무거나 외우세요. 반대말은 worsen. 자, 악화되다. 자, improvement, ment 붙으면 명사가 됩니다. 개선. 자, novel. 소설. 자, 1번. 그 다음에 영어 씹어먹는 애들은 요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새로운. 씹어 먹으세요. 자, spot. 장소 1번. 2번 점. 얼굴에 있는 점 있죠? 점 같은 거. 3번 발견하다. 자, 요거 알고 있는 애들이 또 실력이 좋은 겁니다. 씹어 먹자. 자, 그 다음에 due. 자, 1번 뭐뭐 하기로 되어 있는. 그 다음에 돈을 지불해야 할 2번. 자, 그 다음에 require. 자, 필요로 하다 1번, 요구하다 2번. 자, 그 다음 accurate. 정확한. Precise. 자, 그 다음에 section. 자, 부분. 그 다음 contrast. 자, 대조를 이루다. 대조, 대비 아무거나 외우세요. 자, 그 다음 cooperate. 협력하다. 자, CO가 모두라고 그랬죠? 모두 함께 operate 작동하다라는 뜻이니까 모두가 작동하는 거니까 협력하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cooperation. tion 붙으면 명사니까 협력, 협동. rank. 자, 우리가 rank rank 한단 말이야. 한국말로 몇 등, rank. 자, 지위, 계급. 2번 순위를 매기다. 그 다음 abstract.
추상적인. 반대말 구체적인 있죠? 그 콘크리트는 딱딱하고 구체적이야. 그래서 너네 콘크리트, 우리가 알고 있는 콘크리트 벽 있지? 그것도 콘크리트고 구체적인 뜻이 있어요. 콘크리트 딱딱하고 구체적이지. 이렇게 외우세요. 자, waterproof. <coughs> Waterproof. 자, water는 물이고요. proof는 방수라는 뜻이 있어요. 이렇게 단어가 proof가 끝쪽에 이렇게 딸려 있잖아. 그러면 이게 뭐 막아주는, 아니, 이렇게 적어. 막아주는이라고 써놔. 그럼 얘 단독적으로 이렇게 쓰였을 때는 이거는 증거고, 이렇게 뭔가 뒤쪽에 이렇게 딸려 있을 때는 막아주느냐. 그러면 waterproof는 물을 막아주는 거니까 방수. 그건 fireproof는 뭐야? 불을 막아주는 거니까 이걸 뭐라고 그래? 방염이라고 그래요. 별처럼 빛나는. 네. 자, 그 다음 visible. VIS가 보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visible 하면 볼 수 있는. In 붙으면 뭐야? 볼 수 없는입니다. 자, 그 다음 probably, maybe하고 같은 뜻이고요. twist, 꼬인, 뒤틀린 이런 뜻이고. 자, 다음 badly, 심하게, 몹시 심하게 이렇게 외우세요. 몹시 심하게. 뭐 하나만 해. I love you badly 하면은 나는 너를 나쁘게 사랑한다가 아니라 I love you badly, 매우 몹시 사랑한다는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difficulty. Difficulty. 이건 difficulty의 명사죠. 어려움. Back and forth. 이게 뒤고 forth가 앞이죠. 그래서 앞뒤로라는 뜻입니다. 자, figure out. 자, 영어 씹어먹는 애들은 이거 꼭 알고 있어야 돼. 이해, 뭐 알아내다, 생각해내다. 자, 끝. 별처럼 빛나는.